엄마, 미안, 쏘리, 쏘리.
조금만 더 자, 예쁜이.
음. 왜 이렇게 답답하지?
응, 고마워.
왜?
엄마 얼굴 만져줘서.
아이고, 쏘리. 뭐?
잘 잤어?
응, 아빠도?
응. 로이 씨?
그 아빠 했는데?
아까 했어?
응.
로이 오늘 왜 이렇게 빨리 일어났어?
네, 초콜릿 먹고 싶으면 네 개가 필요해요.
네 개요?
네.
네.
네 개면 몇 개 더 있어야 될까요?
여기요.
어, 몇 개예요?
세 번이요.
이게 몇 개? 네 개, 동그란 거 네 개니까 몇 개 있어야 돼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두 개는 이거, 이거 하나예요?
고마워요. 여기요.
두 개 또 두 개입니까? 그러면 과자 한 개입니다.
두 개예요.
초콜릿은 네 개가 필요합니다.
네 개요?
네 개. 네. 이거는 세 개입니다. 세 개는,
세 개 주세요. 네.
세 개는 젤리입니다.
네.
네.
여기요.
몇 개인지 세보세요.
하나, 둘, 셋, 넷.
헉, 맞아요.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하나, 둘, 셋, 넷.
아니, 하나, 둘, 셋.
둘, 셋.
세 개는 몇 개? 세 개는 어떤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세 개는 젤리 하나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덟.
그렇지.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다섯,
다섯.
여섯. 초콜릿이요.
네, 여기 있습니다.
네요. 고맙습니다. 뭐 사러 왔어요? 네?
저는 지렁이 젤리 하나 주세요.
네.
이만큼이면 되나요?
네.
지렁이 젤리는 네 개 줘야 되는데요.
네 개요?
네.
네 개 주세요.
주인이 먹으면 어떡해요? 주인도 사 먹어야지. 초콜릿 하나 주세요.
또 뭐, 뭐요?
음, 초코 과자 주세요.
네.
두 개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왜 안 먹어요?
네, 먹을게요. 음, 맛있다.
맛있어요?
네.
종인도 먹어야지.
주인은 왜 먹어?
그치? <laughs> 멀리서 보인 게 더 나?
거긴 너무 먼데? 거긴 너무 얼굴에도 안 오는데?
진짜 가까이 해야지. 하나, 둘, 셋, 김치. 하나, 둘, 셋, 김치.
여기도 뿌려, 여기로.
엄마, 귀신 같아요?
응. 아니요? 오, 얼굴을 다 가리는 마스크를 쓴 것 같은데요?
아닌데요?
칠십삼 킬로그램까지 빼야 된대.
요즘은 너무 기준이 내 키에도 맞는 몸무게가 오십일 킬로그램래. 한 번도 돼본 적도 없는.
요렇게 하잖아. 달리기 할 때 왜 액션 요렇게 하잖아.
응. 응, 그럼 엄마 그렇게 액션!
알았어. 영어 시작합니다. 다시 해?
아니, 하면 되지. 이제 영화 시작한다 했으니까.
영어. 이제 영어가 나옵니다.
와, 내 거 다 부시다니.
테레비 안 보여주니까 자기가 영화를 만들어서 보여준대.
아이고야.
조금만 기다려봐요.
네, 기다려 볼게요. 어떻게 영화를 만들어요?
아, 아, 그 메시 액션 이렇게 하면 어, 영화를 시작합니다. 바로 공격해서 그러는 거예요.
우와, 진짜 잘하네.
이제 영화가 나옵니다. 이렇게 하고 영화가 만들 거예요. 준비 다 했어?
응?
준비 다 했대.
그럼 엄마가 이제 레디.
액션 해야지.
알았어. 레디 액션!
이제 영화가 시작하면 영화가 나와요. 그래서 공격하지요. 나도 공격해봐.
아유.
이런 영화가 이렇게 어설퍼서
그게 영화야?
그게 영화지.
결국은 그냥 자기가 자기는 영웅이고 김성희는 맨날 괴물이고 자기가 괴물 부시고.
영화는 영화네.
아빠 이거 뭐야?
그게 뭐야? 가까이 와봐.
다친 거야?
뭐 묻었나?
뭐 묻었나? 사과꼭질 아닌가?
응? 사과 껍질?
응. 한 번만 내 소원이야.
뭐가 또 소원이야, 뭐가.
아빠 내 소원이야. 타코 먹어.
알았어. 어, 새우깡이 먹고 싶다. 나 엄마 그렇게 다이어트 하는 대로야. 엄마 이렇게 먹으면 안 돼.
엄마 못생기지 않아. 엄마 말 그거는 꿈이야. 못생긴 거는 바로 꿈이야.
<laughs> 고마워. 로야, 로이는 엄마 닮았어, 아빠 닮았어?
엄마, 엄마 닮았어.
응? 너 아빠랑 똑같이 생겼는데?
아빠랑 똑같이 생기지 않았어. 엄마, 엄마랑, 엄마랑 생겼어.
사람들이 보면 똑같이 생겼다 그러는데?
이, 하거나!
<laughs>
누가 봐도 내 아들인 줄 아는데?
아니야, 엄마 아들이야.
로야, 왜 아빠 닮으면 화가 나?
아빠가 머리 안 기고 <laughs> 어, 따뜻하지도 않고 나 공격하는데 악당이하고 그러고.
그렇구나.
응, 엄마 싸움을 해.
엄마 싸움 놀이 말고 다른 거 할래. 평화로운 거 할래. 평화로운 거.
아, 그러면 내가 과자 먹을래.
<laughs> 그게 평화로운 거야?
엄마 얼른 이거 뜯어줘.
너 과자 먹고 싶어서 계속 그런 거지. 너 과자 먹으면 안 된댔잖아, 선생님이.
응. 아니야. 엄마 봐봐.
응?
아쭈. 아빠 뜯어줘.
이거 아빠 건데?
애 좀.
엄마 다른 거 한다는. 그럼 나 사탕 먹을래.
맛있네, 오랜만에 먹으니까.
오랜만에 먹으니까 좋네.
해피엔딩 영화는 행복한 영화.
행복한 영화 해야 돼.
음, 지금 이렇게 과자 먹고 있는 거 가만히 있는 게 행복한 거야.
이게 영화냐?
그럼.
이렇게 있는 게 행복한 거야.
아니거든?
아니야, 맞는데.
나 엄마한테 갈 거야.
왜 아, 아빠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왜 엄마한테 가?
엄마랑
아빠 닮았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아빠 닮았어.
엄마 닮았다고 해야지.
엄마 안 닮았는데 어떻게 엄마 닮았다 그래?
이 엄마 닮고 싶어서 엄마가 제일 예뻐.
아빠는 그럼 어때?
뚱뚱해.
<laughs>
로이도 뚱뚱해.
아니, <laughs> 나 슬퍼. 엄마한테 갈 거야. 엄마 닮았어. 아빠는?
아빠는 없어.
로이가 아빠 거 찾아다 줘 그럼. 아빠 뭐 해줄까?
아빠 뭐 할 거야?
응? 아빠 멋있는 거.
아빠 뭐? 그래?
사자.
사자? 사자는 없는데. 엄마 사자 없지?
어, 없는 거 같은데 사자는?
없는데?
<laughs>
그럼 로이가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와봐.
알았어.
쟤 오늘 왜 이렇게 귀엽냐? 그지? 이건 뭐 같은데? 로이가 아빠 씌워줘야지.
어.
머슴 같은데? <laughs>
아빠 머슴 같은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엄마, 아빠 머슴 같은데? <laughs>
아닌데?
뭐야, 머슴이 뭔지 알아? 응.
머슴은 안 귀여운 거.
<laughs> 머슴 안 귀여운 거야?
우리 사진 찍자, 저걸로.
저걸로?
응. 응.
하나, 둘, 셋, 찰칵!
어, 뭐야. 저기잖아. 아, 못생겼어.
로이랑 똑같이 생겼어.
로이도 못생겼는데?
응, 난 예쁘거든?
<laughs> 로이 예뻐? <laughs> 어, 로이 완전 못생겼는데? 어? <laughs>
<laughs>
그러니까.
불의 토끼 같네.
이십 분이니까 사십 분?
아니, 아니거든. 구다리 농다리거든?
아니고.
맛있어?
많이도 준다, 로야.
딸기 냄새가 엄청 진하네. 근데 맛있는 딸기 먹어보지.
농협에 팔천 원 팔는데. 계란값은 아직도 구천 원이야, 한 판에.
어, 계란값이 비싸.
응, 어, 계란값이 장난 아니야.
왜 이거 맛있어?
과일도.
그러면 피자랑 칼국수랑 이거 이 딸기 빙수 중에 다음에 뭐 먹을 거야? 한 개만 먹을 수 있어.
이거.
아!
와.
고마워.
뭐야, 먹어도.
없어, 마지막 거야.
없어?
나 너 먹으라고 나 진짜 좋아하는 아낀데 아예 한, 한 입도 안 먹었는데.
로야, 로이 먹어.
나 깜짝 놀랐어. 한 번도 이런 적 없거든.
로이 먹어.
정말 사랑하나 보다.
와.
민석이 또 로이 다시 줬어.
그니까. 마지막 아이스크림 준다는 거는 김로이가
아빠 먹어.
로이 먹어.
정말 <laughs> 심장을 준 거야, 심장을.
그 자세야. 그 자세야, 그 자세 여기. 언니가 계속 뭐 누구 좋아 누구 좋아 막 계속 물어보는 거 있는데 부좋아 부좋아 막 이러면서 엄청 됐어.
그래, 그래.
무조건 부. 그때가 그때 태국 갔다 와서 부 falling in love 할 때.
엄마 나 응,
거의 그때
민석이 아주
응,
캥거루, 캥거루.
탈진한.
김로이 캥거루일 때.
민석이 그때 탈진했잖아, 탈진.
아, 캥거루죠.
응, 엄마 이렇게 나 이거 이거 해야지.
내 여기 주머니에 넣고 다닐 때.
응.
과연 김로이가 커서도 이렇게 불 좋아할까?
크면 잘 안 좋아해.
사춘기 들어가면 뭐.
지나면 끝이야.
초등학교 때만 돼도 이렇게
초등학교 때는 할 수 있어.
부모고 뭐가 없어.
근데 이제 중학교 가고 이러면
고등학교 때까지.
다 보내달래. 그거 하나, 하다가 지가 지치면 이제 안 하겠지.
아, 요즘 애들 참 힘들겠다.
우리 때는 진짜 하고 싶은 거 없었는데 그냥 냅두면 그냥 노는 게 제일 좋아하지.
그니까.
근데 얘네들은 노는 게 그거야.
그치.
그렇게 하면서 노는 거야.
그치.
그게 노는 거야.
어.
그거 아니면 놀 데가 없으니까.
어. 우리 때야 뭐 밖에 나가서 놀았지.
그치.
우린 진짜 흙에서 뒹굴었잖아. 근데 요즘 그게 없어.
로이는 이제 그게 노는 거야. 거기 가서. <laughs> 야.
아유, 운동화 신어서 잘 타겠네.
응.
무서운 거 아니야, 로야. 하나도 안 무서워.
하나도 안 무서워. 재밌는 거야. 무서운 게 아니고 재밌는 거야.
응.
그것도 태워야 되는 거 아니야?
응? 부탁해. 응? 부탁해.